아까 추천받았던 게 무절제 클래식이 있었거든요, 여러분들. 무절제 클래식 어떻습니까, 이거? 아, 설마 OTP 뜨겠습니까, 여러분들? 부여인 하고요. 남자, 저 상남자죠. 빡빡이, 빡빡이 골라야지, 빡빡이. 자, 이 빡빡이가 아니었습니다. 민머리 클래식이요? 무절제 클래식으로 가겠습니다, 형님들. 그 다음 백호 하겠습니다. 이거 백호. 멋있는 백호로 가고요. 자, 갑니다. 이거 무절제 클래식. 와우, 만두머리 넘어갔습니다. <laughs> 자, 이거 움직임 왜 이래요, 여러분들? 아니, 이거 움직임이 왜 이래? 부드러운 이동을 켜서 그런가? Alt T요? 오! 와, 진짜 여러분들 진짜 기깔 나네요. 튜토리얼 다 건너뛰고 일단 갑니다. 일단 갑니다. 아니, 여기서 어떻게 나가요? 나가는 게 뭡니까, 여러분들? <laughs> 바람 클래식이 아니라. 아니, 여러분들 나가게 해줘. 아, 그만을 외치면 나온다고요? 아, 여러분들. 아, 죄송합니다. 야, 게임이 어렵네. 그만. <laughs> 아니, 개빡친다고요? 그만. 아니, 이거 안 되잖아요, 여러분들. 오, 다음 방으로. 이거 저 때 없었던 것 같은데? 이거죠, 여러분들. 아, 여러분들도 이렇게 배웠네. 야, 역시 여러분들, 역시 집단지성이란 훌륭한 법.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laughs> 자, 짜자잔. 자, 목도 선물로 드립니다, 여러분들. <laughs> 아니, 제가 몰랐. 아, 안녕하세요. 자, 초보자 무절제 클래식입니다. 자, 버닝이 이 친구한테 받으면 되나요? 네. 오케이. 거래창 열어주세요. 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저도 보답을 해야 되죠. 그죠? 항상 받고만 살 순 없으니까 <clears throat> 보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뱀고기에다가 좌우의 가죽. 이건 아예 스킬까지 다 생각해 주신 것 같은데요. <laughs> 자, <laughs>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아직도 죄송하고요. 아, 일단 너무 감사합니다. 노가다 주수리님. 아, 이런 풀 패키지를. 아이, 너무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 네네. 이런 풀 패키지를 제가. 자, 이거는 뭐죠? 목검? 야, 목검을 무거워서 들 수가 없습니다. 고맙습니다. 야, 그러면 냅다 그냥 목도 버려버리고요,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자, 비가 오는, 추적추적 비가 내리는 오늘날, 이 맨질맨질한 머리에 빗방울이 튑니다, 여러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이거 이래가지고 제가 키울 수 있을까요? 감사합니다. 자, 일단 오. <gasps> 와우. 자, 옷까지 키우겠습니다, 여기서. 야, 네네. 심지어 귀도 못합니다, 지금.
오케이, 오케이. 채팅이 이렇게 단합이 잘 되는 걸 제가 거의 본 적이 없는데 최근 근래에 민머리에 딱밤 한 대 맞았다고요, 여러분들? <laughs> 자, 좋습니다. 오, 직업 가져야 된다. 직업. Good! 5가 벌써 됐습니다, 여러분들. 5가 됐거든요. 레벨 5입니다. 네, 레벨 5입니다. 우리 노가다 주스님 풀코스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와, 고맙습니다. 입구에 발까지. 이야, 이게 뭐예요, 여러분들. 마치 지금 아바타가 된 것 같습니다. 복종하고요, 복종하고요. 복종합니다. 예? 누구였죠, 이거? 노가다 주술이. 가르침을 주신 게 노가다 주술이 아닙니까, 여러분들? 마법 배우기. 오케이. 여기서는 비영사천문하고 여러분들 성황령을 배워주시면 좋습니다. 자, 여기서는 성황령, 누리의 기원은 가볍게 일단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하고, 오, 오호, 오호, 요런 느낌이구만. 호호, 오, 얘 너무 세다. 센 친구 잠깐 비키고요. 자, 망치님 도사 다시 키우냐고 하시냐면 용캐를 다시 한번 깨보려고 이렇게 생각 중인데 어떻게 되려는지 지금 그려지진 않네요, 여러분들. 비철 힘 8인가요? 오케이, 그럼 낄 수 있다는 거죠? 아, 못 끼잖아요, 여러분들. 야, 여러분들 요렇게 캐리를 받는군요. 요거는 한번 싹싹 좀 해봐야겠네요, 이거. 요렇게 요렇게 한 마리당 경험치 10%씩 주고 엄청납니다, 진짜. 네, 12부터 신세계라고요? 기대해 보겠습니다. 지금 싹싹 김치 좋아요, 좋아요, 여러분들. 자, 영차, 영차. 황제 육성도 저 살면서 이런 거 처음 해보거든요, 여러분들. 클래스 키울 때도 엄청 큰 도움을 많이 받았는데 나중에 OX 이벤트나 아니면은 저희 도토리 이벤트 같은 거 나오면 해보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금전이 지금 없어서 심나 try 실패 이슈로 인해 가난쟁이를 벗어나고자 용반 팔고 일단 이쪽으로 넘어왔습니다. 그래서 이 친구도 왔다 갔다 하면서 좀 키우긴 할 것 같아요. 잠깐씩. 항상 무조건 키우는 건 절제 클래식이니까 여러분들 사칭범들 항상 조심하시고요. 저는 방송 안 키고 거의 이거 접속하는 일 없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간 재볼까요? 오, 좋습니다. 아까 그 어리버리했던 절제 클래식은 잠깐 잊어주시고요, 여러분들. 시간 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2시부터 시작했다고 칠까요, 저희? 와, 이런 코스가 있어요. 이런 사기 코스가. 야, 이건 진짜 기깔나네요, 여러분들. 찹찹찹. 어우, 박쥐는 건들지 않는 걸로.
북쪽이요 벌써? 북쪽이면 사슴굴 가시는 건가? 무서운 건데요. 이거 지금 겁에 질려야 하는 표정 보이시나요 여러분들? 이게 맞나? 오! 명속부 쌍까지. 이야, 30 이상 되면 껴야지. 고맙습니다. 오! 우와! 우와! 여기서 비철단도 이제 낄 수 있습니다 여러분. 낍니다, 낍니다. 이야, 이야, 비철탄도 끼니까 이거 난리 났어요 여러분들. 찹찹 찹찹. 이야, 캐릭 생긴 거 보소. 유후, 여러분들 아주 좋습니다. 자, 재곤님, 힘십 감사합니다. 힘의 투구를 드리러 간다고요? 투구 주시나요? 투구? 채널은 일단 5094 채널입니다. 5094 채널. 이게 행복인 것인가요? 아하, 몹이 그냥 픽픽 쓰러지고 있어요. 예라이 찹. 오케이. 야식으로 사슴고기 하나 먹어주고요. 강인해지는구만. 아주 강인해지고 있어. 감사합니다. 아주 강력해요 지금. 와우. 찹 찹. 야, 여러분들 기깔 납니다. 오케이. 찹찹찹. 한 대 그냥 톡톡. 우와, 이거 뭐 한 마리 13% 준 거예요? <gasps> 아니 이거 엄청난데요 이거? 몹이 많아서 그런 것 같습니다. 찹찹찹. 얼른 달려갈게요 여러분들. 후딱 깨고, 어쨌든 지금 하고 있는 거는 도움 주실 때 시간 빨리 컷해가지고 몇 가지 찍나 56가지 한번 오늘 찍어보는 게 목표이기 때문에 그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잠깐만, 얘 피가 다 있나? 자, 만만해 보이거든요. 역시 컷. 오케이. 잡고 10이 되면 북쪽에서 길. 넵. 형님이 하라는 대로 하겠습니다. 우리 노가다 주스님께서 하자는 대로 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사의 그건가요? 와, 염주형 출발! 갑니다, 갑니다. 자, 오신 분들 너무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뭐 하고 있냐 생각하실 텐데 지금은 부캐 일단 키우고 있습니다. 백열주. 오케이, 백열주 하나 배웠습니다. 와, 아니 이런 귀한 것을 들고 다니는 배가 불러옵니다. 배가 불러옵니다. 고맙습니다. 아, 아이고, 이게 무슨 일입니까? 갬성 오심님, 아이고, 너무 감사드립니다. 야, 이곳은 감히 상상도 할 수 없던, 아, 절제 클래식의 설료상 끼려고 여러분들 호박 팔던 그 절제 클래식이 어디 갔습니까? 아하, <laughs> 너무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이벤트 참여용으로 키우는 거라서 요거는, 잠시만요. 마법이었죠? 와, 와우, 와우, 와우. 아니, 이거 이런 느낌이 여러분들 어떻게 된 겁니까 이게? 세상에. 아니, 미쳤다. 아니 여러분들, 아니 마법 배우고 평타 치는, 아니 여러분들 이게 말이 돼요 지금? 아니 처음 경험해봐서 그래요 이거. 야, 그래도 또 손컨 노사라고 또 야물딱 집니다 여러분들. 이런 것도 거뜬하게 그냥 샥샥. 이야, 경험치 미쳤다. 와, 이야, <laughs> 삼음. 이야, 이거 무슨 일이야. 아, 일단은 우리 감성 오줌 형님, 이건 정말 감사합니다. 이거 랩 몇 대끼죠? 30대면 30과 이제 제가 50대 여러분들이 주신 아이템을 상상하며, 착용하면서 이 무절제 클래식을 성장시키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니, 육채건님께서 30대시면 국내성 자옥을 해서 평양성 자옥을 쪽으로 오세요. 좌우 막피 미리 해놓을게요. 아하, 이게 지금 무슨 일입니까? 이게 30대부터 좌우구를 갑니까? 근데? 재고님 너무 감사드리고요. 요거 거기다 득템까지. 아싸. 나중에 만나는 초보 유저분 드려야지. 비철산도. 와, 이렇게도 가능하구나. 선물 드리겠습니다. 자, <laughs> 선물 드리고요. 선물 이거 좋은 겁니다. 이거 뭐야? 제가 갖겠습니다. 이거 갖고 있어야 돼요. 부여성 비서. 엄청 안 배우고 백세주 먹는 무절제. 아이, 이런 거 언제, 이런 행복 사냥을 언제 해봅니까 여러분들. 백세주 빨면서 제 절제 클래식도 본캐도 한 잔 한 잔씩 빨았는데 이거. 야, <laughs> 진짜 아주 아주 좋습니다. 오, 30에 명석부. 야, 명석부 끼라는 우리 병재님께서. 자, 명석부 낍니다, 여러분들. 강력해 쳐도 되죠? 자, 갑니다. 오호. 목검 뭐야? 목검 이제 바로 바로 버려. 목검 바로 버립니다. 자, 신장투구도 여러분들 낄 수 있어요. 야, 미쳤다. 자, 미쳤다 이거. 여러분 너무 부잔데요, 이거. 자, 감사합니다. 국내성 사굴이라는데, 좌우굴, 네네네. 네, 맞습니다. 자, 요거 그러면 제가 그냥 가서 톡톡 치면 된다는 말씀이신가요? 와, 세상에나, 세상에 마상에 이런 일이. 어린이날 이벤트를, 야, 구석까지 이렇게 다 갑니다. 우리 텔레폰님 어서 오시고요. 재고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공증을, 와, 경험치 보세요, 여러분들. 뭐야? 와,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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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추천도 감사합니다. 자, 좌우의 가죽도 혹시 모르니까 또 좀 챙겨놓고요, 여러분들. 야, 백세주로다가 이렇게, 이야. 자, 세체일님 나중에 이벤트 참여하려고 미리 좀 키워놓고 있는 중입니다. 하하, 평양성 막타해 놓는다고요. 감사합니다. 이거 여러분들 이거 미친 거 아닌지요? 멘토가 두 분이나 지금. 야, 여러분들 사랑 감사합니다. 원래는 이게 현실인 거죠. 이야, 요거 이렇게 샵. 선생님, 인어반지 주홍투구 강건부 명석부 개꿀입니다. 지금만 해도 너무 괜찮은 템이에요 지금. 아, 반지가 없는데 반지는 뭐 괜찮습니다 지금은. 진짜 레벨 36대 이렇게 좌우구를 혼자 겁없이 돌아다닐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이게 호랑이들 무서워하면서 지금 바짝 쫄아댕겨야 되는데, 이야, 아주 무절제 클래식 백세주 빨면서 지금 신나게 달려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도움 주신 형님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시기 전에 공증만 배우세요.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레벨 39입니다 여러분들. 레벨 39예요. 갑니다, 갑니다. 영차 영차. 고맙습니다. 우리 붕아님 정말 감사합니다. 이렇게 작업해 주시고 계셨구나. 우리 막타 전문기사. 와, 칭호부터가 지립니다. 이게 어떻게 된 건가요, 여러분들? 이야, 이런, 정말 감사합니다. 이게 이런 버스가 있군요, 여러분들. 아, 이거 미쳤습니다. 아니, 여러분들 닉네임을 보시지 마시고요. <laughs> 자, 이 칭호를 봐주십시오. 적코까지 있네 이거. 와우.
와, 철검까지. 죽으시는데 피 드릴, 피. 아하. 채를 드리고 싶은데, 채를 드리고 싶은데 채를 드릴 수 있는 방법이 없네요. 안돼, 죽겠어요. 야. 아, 정말 감사합니다. 이거 기억하겠습니다. 충성. 6시 내 붕알님. 자, 마법을 배우러 왔습니다. 마법을 배우러 왔고, 여기서 제가 배울 만한 거는 공력 증강. 야, 이야, 요거 배우고 나머지는 뭐 지금 배울 거는 뭐 저 채 채우는 게 없는데? <laughs> 자, 전니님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여기서 죽으면 창피하니까 사슴고기 조금 힐링 좀 하고요. 비영사점은 숫자만 적어도 됩니다. 이건 구름의 기원이 없습니다. 오! 오! 오, 이 새끼 바로 그냥 저한테 코 들이대는 거 봤어요, 여러분들? 그래, 호랑이 굴 들어가도 정신만 바짝 차리면 된다고 했다. 좋았어. 이제 이거 이때 조심해야 돼요, 여러분들. 바로 때릴 수도 있으니까. 와! 오! 그렇지. 역시 예상을 틀리지가 않군요, 여러분들. 요렇게 요렇게 찹찹 피해주고. 안돼! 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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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씨. 진짜 리얼 호랑이 굴이잖아. 오케이, 오케이. 오, 다행이다. 홍만이 감사합니다. 구글만 잡고 바로 갈게요. 철검 하나 챙겨놓고. 와, 50까지 딱 37분 걸렸습니다, 지금까지. 자, 50 됐으니까 설육 낄 수 있죠, 그죠? 아우, 감사합니다. 설육까지 피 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피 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자, 여기가 사막이고요. 와, 야, 사막에도 미쳤다, 여러분들. 호박, 진호박도 나중에 필요하겠죠, 그죠? 재료로서. 와, 보물찾기. 나만의 보물찾기. <laughs> 그게 날렸다는 표현보다는 이제 그게 날렸다는 표현보다는, 근데 수태저관은 진짜 이상합니다. 수태저관은 왜 제가 우리 노가다 주리님 거랑 청주팔달님 두 분 거만 좀 말아먹어가지고 다른 분들 건 잘 붙었는데, 아, 제 거도 잘 붙이고 이거 그랬는데. 몹이 생각보다 많네요, 여러분들.
야, 아니 벌써 55예요? 와, 미쳤다. 미쳤다, 미쳤어 여러분들. 진짜 미쳤습니다. 이거 다 잡으면 56. 야, 이거는 해피버스 그 자체였습니다. 와, 진짜 제가 여태까지 바람하면서 가장 빠른 버스를 탔던 것 같습니다. 요거 다 잡으면 진짜 56 딱 될 것 같고요. 이제는 그 용무기도 받을 수 있으니까, 그죠? 이제 마법 배울 거 배우고 이렇게 하면 딱 될 것 같아요. 자, 56 벌써 됐네요, 여러분들. 와, 이거. 자, 우리 6시내 뽕알님. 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야, 이게 무슨 일입니까, 여러분들. 후. 지금 46분 컷 했습니다. 46분 컷, 여러분들. 야, 이게 지금 56까지 생각보다 우리 뽕알님, 아, 뭐야, 뿡알님, 노가다님 정말 감사합니다. 지금 너무 빨랐고요, 여러분들. 제가 심지어 도사인데 체력 채우는 이렇게 왔습니다. 고맙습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맛보러 어디로 갑니까, 이거? 그냥 한번 패보겠습니다. 와우. 그냥 솔플 해도 되겠는데요. 그냥 이거 이제 솔플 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laughs> 아니, 이거 뭐야? 이거 뭐예요, 여러분들? 이거 그냥 마법 빼고 솔플 하면 되는 거네. 와. 와, 이거 70부터 숲지대 1 가시면 꿀맛. 진짜 금방 하겠네요. 충격 그 자체입니다. 야, 이 빡빡이가 행복해합니다. 아이고, 너무 좋아요. 아니, 매크로, 오! 아이고, 주홍투구까지. 아이고, 이런, 이거 셋이 신장투구도 엄청 좋은 거거든요. 큰 힘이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 평민 딜조메어님께서 오호라. 아, 이렇게 또 적선에 이게 갖고 싶은가? 이거랑 철검도 하나 줘야겠다. 거미란에 자호의 가죽 쓰십시오. 또 다 통해서 초보자를 <laughs> 도와주고 싶은 마음일세. 자, 아무튼 요거랑 다 챙겨주세요. 요거 다 챙겨주세요. 이건 저도 받고서 깜짝 놀란 선물인데 레벨 30 되면 끼세요. 죄송. 주홍투구 제가 낄 거예요. <laughs> 자, 주홍투구 제가 낀. 네, 감사합니다. <laughs> 저도 껴야죠. 저 뚝배기가 없어요. 그것까지 주면 저도 껴야 되겠죠, 여러분들. 자, 고맙습니다, 여러분들. 자, 즐거워하세요.